네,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이수페타시스 바로 보겠습니다. 아, 이수페타시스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오른손 또는 왼손잡이는 왼손 들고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아요가 중요한 게 제가 아주 중요한 말씀 드릴 건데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이 채널 자체가 구독자가 그렇게 많은, 많지 않잖아요. 당연히 뭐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하고 보셔야 되고, 이거를 좋아요를 눌러주게 되면 알고리즘이 전파돼 가지고 많은 분들, 이수페타시스 관심 있는 분들이 보게 됩니다. 그럼 서로 간에 도움이 되고 윈, 윈윈이 되는 건데, 이거를 안 눌러주면은 영상 찍어도 많은 분들이 못 보고 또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냥 이 영상이 내일이면 또 안 볼 거잖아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좋아요 부탁드리는 겁니다. 꼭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봐달라는 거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 또 텔레방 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 사삼팔공 삼일오삼 번으로 문자로 수익 아니면 문의 이렇게 써가지고 남겨주면은 굉장한 도움 받습니다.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종목도 드리고 있고, 특히 저는 미국 주식을 자금의 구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미국 주식 같은 것도 많이 도움받고 또 수익도 낼 수 있으니까 꼭 수익이라고 아니면 문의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보겠습니다. 예, 오늘도 정말 아, 상승이 나왔으면 좋았으려니만 상승이 안 나왔죠. 예, 근데 어느 정도 예상했던 거잖아요. 예, 어느 정도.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차트로 뭐 기술적 분석으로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건 재료적인 측면에서 좀 봐야 된다고 어제도 말씀드리고 오늘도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죠. 이거. 예, 제이오 인수하는데 유증, 유증도 하고 유증 외에도 인수금융도 검토한다. 예. 이 얘기가 나오면서 어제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서 오르던 게 이상하다. 예. 왜 이렇게 이게 유증을 꼭 하고 아니면 다른 인수금융까지도 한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나중에 어떤 평가를 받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은 주가에는 주차량 영향 주고 있다 보면 됩니다. 기사예요. 네이버에서, 네이버에서 보고 있고 보겠습니다. 예, 이것도 그 내용이죠. 예, 삼 퍼센트 거래, 예, 삼 거래에 출석했다. 예, 인수금융도 검토한다. 유증 강행에 칠 퍼센트 급락했다. 다 유증, 유증, 유증. 구 퍼센트대 급락, 유증 강행, 상반기 중 뭐 해가지고 나오고, 예, 제이오 인수 추진 이해가 하기 어렵다. 유증 소식의 출령인 이수페타시스. 이렇게 계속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지금 이거는 기술적 분석보다는 재료적인 측면에서 접근해야 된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도 제가 또 주식 또 차트를 또 많이 풀어드리기 때문에 차트 먼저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시장이 중간에 어 이거 네이버 주식으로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중간에 쿵 한번 떨어졌죠. 이렇게 보세요. 오늘 오전에 한 열한 시 무렵에 뭐 특별한 이유도 없이 쿵 떨어졌다고 이랬습니다. 보이죠? 코스닥도, 코스닥은 오늘 좀 그래 많이 올랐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많이 떨어졌다고 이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이유 없습니다. 예, 시장이 이렇게 만든 거고요. 기술적 분석으로 보게 되면은 일단은 주봉으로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보세요. 갭으로 떨어졌죠. 이것도 이때 떨어진 게 유증이잖아요. 유증에 대한 이슈 때문에 떨어진 건데 이날이, 이날이 종가가 이십구 퍼센트, 아, 그러니까 이날이 아니라 이게 한 달이, 이게 한 주죠. 이때 이십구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이때 보세요. 지금 보면은 갭으로 이만한 갭을 만들면서 떨어졌죠. 엄청난 여기에, 어, 매물대 부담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자체가 부담입니다. 갭. 그죠? 그리고 이 부분 잘 봐야 돼요. 거래량 터졌죠. 거래량 터졌는데 여기 보면은 윗꼬리 보이죠? 상당히 길죠. 예. 이 자체에서 이게 양봉으로 보이지만 양봉에 있는 윗꼬리는 음봉입니다. 음봉. 이만큼이 음봉. 이것도 음봉. 거래량 큰 것들이 음봉 이만큼 있죠. 여기도 음봉, 여기도 음봉. 그죠? 이렇게. 요, 여기는 통과됐지만 이, 이, 이 부분 보세요. 여기에 지금 있죠. 그리고 갭이 있죠. 요 윗꼬리 윗부분 있죠. 그리고 또 한 번 여기 와서 여기도 거래량 터졌죠. 이날 이때 이때도 윗꼬리 있죠. 요거 음봉이죠. 거래량 크죠. 이게 다 매물대입니다. 요거 요거 여기 윗꼬리 여기 이거를 뚫고 올라가야 돼요. 그죠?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뭐 호재가 있으면 모르는데 아, 유증을 한다고 하고 인수금융도 검토한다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 수가 없는 겁니다. 오히려 이것도 갭으로 떨어졌어요. 지난주에 비해서 어제 오늘. 그죠? 그리고 지금도 밑에 꼬리도 있지만 몸통이고요. 윗꼬리입니다. 윗꼬리. 이것도 윗꼬리고요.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당분간 올라가기가 그렇게 만만해 보이지 않는다. 쉽지 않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이, 이수페타시스 당연히 좋은 기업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근데 지금 당장은 유증에 대한 수익이나 그런 것 때문에 여기서 아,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오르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이게 백이십일 선이에요. 백이십일 선 닫고 이때 백이십 선 깨고 내려와서 횡보하다 올라와서 백이십 선 뚫고 올라와서 또 내려오고 있죠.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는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이만 육천 원 정도인데 여기 밑에 이만 천 원. 그죠? 여기까지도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마음을 열어두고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좋게 보기보다는 지금 떨어졌다고 들어갈 때도 아니고 음, 좀 조심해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큰 금액은 미국장에서 수익이 내면 됩니다. 우리나라 장이 많이 떨어졌다가 많이 또 많이 올라가고 이렇게 되고 있는 거는 그동안 뭐 미국이든 일본이든 외국 증시 많이 올 때 우리나라 주식은 작년에 정말 죽었잖아요. 코스닥 정말 세계적인 꼴찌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이 떨어지면 오르는 거지. 주, 이게 지금 뭐 정치적인 불안이나 이것저것 있어가지고 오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오른다고 우리나라 주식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 지금 들어가자, 이거보다는 정말 센 데서 놀아야 된다 말씀 다시 한번 드리는 겁니다. 정말 센 데서. 센 데서 놀면 수익 납니다. 근데 우리나라 장은 어디에 수익 내야 되냐면 오늘 굉장히 셌어요. 거래 대금도 많았고 거래량도 많았고 굉장히 셌던 종목이 있다. 이게 내일 넘어갔을 때 그때 시초가에서 매매, 호가창 보면서 처음에 내 시초가를 뚫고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시초가 보고 들어가는 매매가 있습니다. 이것도 좀 감이 있어야 하는 거지 무조건 따라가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것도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가르쳐 드릴 건데, 그런 맘에 해서 돈을 버는 거지 장기적으로 투자 돈 벌겠다. 저는 삼성전자 추천 안 하잖아요, 지금. 예, 정말 수익 나는 거는 미국 주식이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볼까요? 예, 스파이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죠. 예, 이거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 지금 여기 있습니다. 오일선 걸쳐 있어요. 예, 이게 뭐, 아니, 지금 여기가 이십일선이죠. 이십일선까지 내려왔죠. 예, 어떻게 보입니까, 이거? 예, 이게 지금 정배열입니다. 정배열이에요. 오늘 뭐 씨피아이, 피피아이가 내, 내일 있고 여러 가지 뭐 금리 인하도 많이 안 한다고 하고 뭐 엘에이 산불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지금 많이 빠졌지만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이런 모습. 이게 에스앤피 오백, 이게 나스닥. 나스닥도 이십일선 다 있죠. 그래서 반등 나와주고 있죠. 더 빠질 수 있어요. 빠지면 매수 기회입니다. 예, 여기서는 매수 기회예요. 예, 그리고 또 다우. 다우 이십일선 뚫고 내려왔죠. 매수 기회. 예, 이것도 이 정도에선. 이것도 정배열이에요. 빠진 게 아닙니다. 월봉 보면 알죠? 예, 이게 역배열입니까? 예, 이렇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극심한 공포 바로 위에 정, 다 공포 구간에 있습니다. 이럴 때 매수가 되는 겁니다. 보통 반대로 하죠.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사요. 아, 이때 올라가면 여기까지 가 있으면 어, 지금 사도 됩니까? 박 부장님 물어봐요. 그럼 지금 기다려야 된다면 이때 꼭 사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면 이때 팔아요. 이게 일반 개미들의 패턴이죠. 거꾸로 하면 돈 법니다. 이럴 때 사가지고 이럴 때 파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수익이 나요. 그래서 제가 제 계좌를 공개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예, 그래서 지금은 이수페타시스보다는, 이수페타시스는 우리나라 종목이고 제가 이수페타시스 사라고 뭐 팔, 팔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종목보다는 미국 주식에서 수익을 내야 된다. 장기는 말씀드리고 국내는 장기보다는 단기로 시초가 매매, 어제 굉장히 강했던 종목 오늘 아침에 이때만 매매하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것만 지키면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꼭 명심하세요. 그리고 어, 이거, 이거 보여드릴게요. 예, 이쪽에 꼭 들어보세요. 이게 뭐냐면 공지사항인데, 저한테 제가 미국 주식 중, 어, 중심으로 많이 말씀드리고 종목 드리고 있잖아요. 저한테 문자를 위에 있는 번호 사삼팔공 삼일오삼 번으로 문의 아니면 수익이라고 문자 주면은 제가 여기 카톡방, 예, 이쪽에 입장시켜 드린다 했죠. 이쪽에 입장되고, 이거 제가 여러 카톡방 운영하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여기도 입장이 되고, 그리고 제가 매수매도 사인도 드릴 거고 종목도 드릴 겁니다. 미국 주식도 당연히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카톡방도 들어가고 매수매도 사인도 드리고 종목도 드릴 겁니다. 문자 간단하게 보내는 방법 제가 말씀드릴 건데, 문자 간단하게 보내는 방법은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대, 이대로, 이대로, 어, 일단은 영상 지금, 지금 핸드폰으로 보고 있잖아요. 보면은 더보기 보일 겁니다. 더보기 보이고 더보기 밑에 파란색 링크 터치. 그럼 요, 요거, 요거, 요거 터치 하면은 문의라고 써있는 문자가 넘어가거든요. 그대로 전송. 쉬워요. 더보기 터치, 파란 링크 터치, 전송 터치. 아니면 거기다 수익이라고 써서 터치, 전송. 그럼 저한테 문자가 넘어오고, 문자가 들어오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카톡방도 입장이 되고, 제가 종목도 매수매도 사인 드리면서 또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방에도 초청이 되니까 꼭 문자 주셔가지고, 예, 미국장도 같이 들어가고 국내장에서 시초가 매매도 따라하는 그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예, 이수페타시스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예, 요거 미국 주식 꼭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나중에 박부장 계좌 한번 오픈하겠지만, 어, 누구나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정말, 어, 웬만한 사람의 연봉 몇 년치를 작년에 수익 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예, 꼭 보시고 저한테 문자로 위에 있는 번호로 수익 아니면 문의라고 문자 주면 되고, 문자 보내는 방법은 이 방법으로 예, 문자 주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문자 주-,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